북한이 민주노총 위원장 선거에도 지령을 내렸다 합니다. 이거는 지금 창원간첩 사건의 기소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엔에이계 어, 경기도 동부연합 소속에 있는 지금 현 회장을 지지하라고 했답니다. 그래 지정을, 지령을 내렸답니다. 보수 정권을 무조건 무너뜨리라. 윤석열을 탄핵시키라. 이렇게 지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또 서울에 그 뭐 귀신 하는 날인가 뭐 사람 많이 죽은 그것도 윤석열 대통령을 사잡아 가라. 전부 다 북한이 지금 하나하나 해가지고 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 또 보수들 대한민국을 파괴 이렇게 지금 지령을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간첩이 없다. 무슨 지령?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썩었다는 겁니다. 당해봐야 안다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 육이오가 지금식으로 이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당해, 그 당시 당했다는 겁니다. 그 당시도 국민들이, 그 당시도 어, 민주당이 어, 우파 좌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그 당시 생각이 뭐냐? 지금식으로 지금 국민들하고 똑같아요. 칠십 년 전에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뭐라 했느냐? 아이고 북한이 무기도 뭐 저랬는데 우리를 뭐 우리한테 뭐 미사일 쏴겠어? 우리하고 전쟁하겠어? 전쟁하면 우리가 이기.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더라고. 그렇게 바보도 바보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북한이 절대 우리를 어 그래 안 하기라고 생각했던데 그 다음날 새벽에 중국군과 어 북한군이 함락을 시켰다는 겁니다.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서울이 삼 일 동안 북한으로 넘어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청와대는 전부 다 북한으로 도망가피고 그 당시 청와대는 대통령과 어, 장관들이 수석들이고 지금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당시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북한이 전쟁 안 해, 못해, 미국이 있어 못해. 그 당시에 미국이 없었습니까? 그러면 지금 또 뭐냐? 그 무기가 안 좋지 않느냐? 무기로가 전쟁을 합니까? 거기에는 무기보다 북한에는 핵이 있습니다. 핵 한 방이면은 삼 분이면 도달합니다. 서울의 불바다는 삼 분이면 끝납니다. 그러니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리석다는 겁니다. 왜 어리석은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고. 우리가 그 당시에도 지켜봤는 거 아니냐고. 역사에 공부를 좀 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들은. 시들데없는 행동들을 하지 말고.